좋아요. 오늘 소개해드릴 모드는 Hytale을 약간 RPG 스타일로 바꿔주는 모드입니다. 약간 더 농사 요소가 있는 거죠. 알겠죠? 이 모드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경험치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러니까 알피지처럼 여러 활동을 통해서요. 자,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? 우선 Hytale을 구매할 생각이라면 제 코드 이디엘유엑스를 사용하세요. 알겠죠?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접속하려면 간단히 슬래시 레벨을 입력하면 됩니다. 보시다시피 GUI, 전체 초기화 등 여러 옵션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슬래시 레벨을 입력하면 돼요. 정보를 보고 싶으면 info를 누르면 됩니다. 거기서 몇 가지 명령어를 알려줍니다. 모든 기능에 대해 설명해주지만 주로 사용할 건 슬래시 레벨 지유아이예요. 여기서 우리의 RPG 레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는 레벨 일이고 leaderboard에 있네요. 이제 set add exp 명령어로 우리 자신에게 이 모든 경험치를 줄 거예요. 아, 셀프를 입력해야겠네. 이제 작동하는지 보자. 내 이름을 써야 해. 아마 내 이름인가 봐. 좋아, 됐다. 자, 이제 됐어. 난 레벨 백이야. 이미 최고 레벨이지. 이제 우리가 할 일은 slash level 지유아이를 입력하는 거야. 보다시피 얻은 개선 포인트로 우리 자신도 강화할 수 있어. 예를 들어 금과 돌을 더 빨리 캐고 싶다면 여기서 가능해. 더 빨리 벌목하거나 더 많은 데미지를 주거나 더 방어력을 높이거나 스태미나를 늘리거나 스태미나 회복 속도를 높이거나 소모량을 줄이거나 체력을 늘리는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. 알겠지? 여기서는 단순히 포인트를 사용하면 돼. 알겠지? 보다시피 최대 오십 포인트까지 있어. 최고 레벨이라도 음, 모든 걸 최대로 강화할 순 없을 것 같아. 확인해 볼게. 아마 몇몇 요소에 우선순위를 둬야 할 것 같아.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그건 우리가 원하는 것에 더 달려 있어요. 자원 수집에서 더 효율적이길 원하는지 아니면 다른 것을 원하는지. 이 모드는 정말 간단해요. 경험치는 도구 내에서 싸우고 활동하면서 얻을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이 모드를 얻을 수 있나요? 이름은 RPG 레벨링 and 스탯 스킬이에요. 보시다시피 하루 전에 업데이트 되었고 사용자 수는 이십만 명이에요. 파일, old game version, 세 개의 버튼, 그리고 파일 가져오기로 갑니다. 이 파일은 AppData 내에 로밍 하이테일 user data 모드에 저장할 거예요. Window R, AppData, 그리고 로밍 하이테일로 가서 제가 알려드린 경로로 이동하세요. 그게 전부예요. 정말 간단하죠?